엄빠들은 우리가 밤늦게 폰을 하는 걸 싫어합니다. 밤늦게 폰을 보는 게 안 좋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. 하지만 조금이라도 몰폰을 하고 싶은 우리는 몰폰 안 걸리는 법을 알고 싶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몰폰할 때 안 걸리는 법 그 첫 번째! 음소거! 몰폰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꿀팁입니다. 에이, 볼륨을 제일 낮추면 괜찮겠지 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! 엄빠의 귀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발달하여 아주 작은 소리마저 포착하여 불시에 내 방을 습격할 수도 있다는 사실! 두 번째, 밝기 조절. 몰폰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꿀팁 중 하나인 밝기 조절. 핸드폰 화면 밝기를 최대한 낮춰서 어둡게 보는 건데요. 나의 시력을 보호하기 위함도 있지만 문틈 사이로 핸드폰 빛이 새어나갈 수 있을 확률을 낮추기 위함입니다. 문틈 사이의 빛은 우리의 생각보다 엄빠의 레이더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걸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폰 숨기기. 몰폰하던 중 엄빠의 발소리가 내 방으로 향한다는 걸 느끼면 화면만 끄고 손에 쥔 채 또는 옆에 그대로 두고 자는 척하는 경우 엄빠의 의심을 살 수도 있고, 엄빠가 배터리 충전 또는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베개 밑 또는 이불 패드 밑으로 쇽 하고 숨기고 자는 척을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네 번째, 기다리기. 이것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 아주 고통스럽고 힘든 작전입니다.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지만 일단 알려드릴게요. 몰폰이란, 즉 엄빠에게 폰을 하는 걸 걸리지 않기 위해 몰래 폰을 하는 것을 의미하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핸드폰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노출되지 않기 위한 보안 프로젝트입니다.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 했습니다. 바로 엄빠가 자는 걸 기다리는 거죠. 엄빠가 잔다면 조금 더 확실하고 안전하게 폰하는 것이 가능하죠. 하지만 안전한 만큼 high risk high return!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진다면 내가 먼저 잠들 수 있다는 점. 여러분, 여기까지가 기초편입니다. 몰폰을 하다 걸린 경험이 있거나 엄빠의 레이더가 더 강력한 경우 다음 고수편을 참고해주세요. 야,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. 거짓말. 진짜 생긴다니까. 거짓말. 진짜 생긴다니까. 거짓말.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. 구독, 좋아요.